자루밖에 안 남을 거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게 내 분노다.
못.
떨어지기 좋을
저쪽이야. 마비의 보호 아래에서.
자루밖에 안 남을 거다.
피하는 게 좋을걸요? 산맥은 제 안전을 시간이요. 한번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죠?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. 좀 아플 거예요. 잘 지켜준다니 든든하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클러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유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좀 아플 거예요. 마비의 보호 아래에서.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. 좀 아플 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클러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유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. 네? 마비의 보호 아래에서.